피크닉 룩이다.
그러니까.
태희야 피크닉 룩 입고 피크닉 가네? 음.
태희가 손을 댈까봐 무서워.
이쪽으로 줘. 음, 너무 맛있어. 오, 뭐야. 너무 낮게 다니는데? 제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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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오랑우탄 두 마리 아니야? 오, 오.
가자.
이 뭔가 삼십칠은 크고 삼십육은 작다?
그래?
발이 이상한가 봐.
뭐야?
삼십육.
이거 뭐야? 음, 이거 뭐야?
네, 여기 차량 준비가 되어 있으시겠네요, 고객님. 네.
이건 안 돼. 이거는 떨어질 거야.
어, 너무 귀여운 게 많은데?
여기 초록색 시바도 있어.
어, 그러네? 그것도 귀엽다.
뭐 세트로 우리 하나 살까?
응, 그러자.
빨간색이랑 초록색이 있는데 우리 노란색을 아까 했나?
응, 노란색 아까 하나 했어.
그럼 이 파란색이 좀 더 귀엽나?
어, 걔 너무 귀여운데?
이것도 하나.
파란색이란 말하면서 초록색이네.
어. 아, 초록색 그래.
파란색도 있긴 하다. 여기도 있네.
맞네. 아, 여기 고양이가 있네.
아, 그러네.
고양이도 살래?
아, 형아. 형아. 우리 형아가 있어? 응. 형아한테 푹 빠져.
깨걸. 깨걸.
종이 가방이 있네. 야, 아빠 약간 그 프랑스 사람 같지 않아? 이렇게 딱 빵빵빵 들고.
도리도리 하자. 도리도리.
잉잉 잉잉 잉잉.
도리도리 해 아니라고.
진짜 도리도리하네. 잉잉. 야, 아빠 이거 알아? 여기 여기 계단.
어, 깨굴! <laughs> 또 깨굴했다.
여기 깨 그랬어?
<laughs> 응.
여기 계단 있다, 계단.
<laughs> 완전 고전이네. <laughs> 와, 저거는 진짜 우리 아빠도 안 하는 고전이다.
계단 있다, 계단.
태희야, 뭐야 저게? 완전 고전 개그잖아.
계단 있어. 여기 계단 계단 있다.
<laughs> 태희 이거 되게 좋아하네.
개굴. 나중에.
대박. 뭐라고? 어? <laughs> 까꿀! <laughs> 진짜 웃기게 하네. 어, 개꿀. 개꿀. 개꿀.
태희야. 딱 팔 올려가지고 사과 하나 딱 들고 팔 딱 올리고.
거의 저 손에 지금 위스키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래. 뭐야 이거? 어디서 배웠어 이거?
너무 멋진 포즈로 있네.
야, 사과 한 입 딱 베어 먹어주고.
어, <laughs> 진짜 웃기네.
야, 인사 한번 해주고.
<laughs> 인사는 왜 해, 갑자기?
응. <laughs>
<laughs> 좀 웃기네, 오늘.
귀엽다.
<laughs> 겨드랑이 땀 났나 보자.
땀 안 났냐고. 근데 땀 안 났냐고.
<laughs>
땀 났지?
어, 맞다. 닦아?
이건 빨아먹는 게 아니야. 아까 빨아먹을 때 씻어보라 그랬지. 이거는 그냥 먹어야지. 이건 그냥 쪽?
어, 또, 어, <laughs> 어, 또. <laughs> 어, 또 여기 갖고 오는 거야? 오, 이야, 다 모았다.
진정해, 진정. 갑자기 여기 왜 앉았어? <laughs> 어. 오. 오, 오구, 오구. 또 앉아. 응, 앉아. 앉아. 엉덩이. 어, 다리를 빼볼까?
이 찾아보세요.
오.
찾아보 미, 소, 하, 레, 도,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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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아유, 침. 네, 요즘에 침이 엄청 많이 나오네.
소, 시, 시, 도, 시, 도, 도, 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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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미, 하,
음. 오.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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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미, 하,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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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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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라, 시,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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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하, 소.
오, 피아노 치네. 응, 의자. 의, 응, 의자. 이게 의자야. 의자. 응, 이게. <laughs> 이게 의자. <laughs> 너, 너 지금 말 다 알아듣지? 뭐? 응, 의자에 앉아봐. 앉아. 응, 의자에 앉아. 응, 의자에 앉아. 응? <laughs> 네, 그거 들게? 우와. 태희야, 그거 들려면, 의자 들려면, 요런, 오, 오, 그렇게도 들어? 이, 여기 들어, 여기. 여기, 여기를 이렇게 들면 돼, 여기. 여기를 딱 잡아봐. 아니, 여기, 여기. 여기 고리를 딱 잡아. 가르쳐주면 튀네. 안 돼! 짱짱짱짱짱. 태희야. 태희야.
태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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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이태희, 이렇게 오래 잤어? 이태희, 음, 이리 와, 엄마한테. 아이고, 아이고. 잠이 안 깨? <laughs> 태희야. <laughs>
선생님, 영상 찍고 있어? 아, 몇 시에 자야 되지?
거기 위에 올라가려는 건 아니지? 응, 가네.
그건 어디 있더라? 일회용 그거?
일회용 그거가 뭐야?
일회용 도마.
도마?
어.
그거 없어.
아, 이거 다 썼어?
어, 저기 있는 모돌이 옛날 도마로 하고 하나 버려, 그냥.
아, 요거 하나 하고 버릴까?
어, 어.
이거 하고, 그래? 하고.
왜 안 나와?
너 뭐야?
왜 안 나오냐고. 왜 안 나오냐고, 침대에서. 이리 오라고. <laughs> 어, 이제 나오고 싶어졌어?
아빠.
자, 왜 도망가? 응, 그거. 응.
귀여워.
갑자기 뛰다.
이거?
그 아이 누나가 엄마 만들어준 목걸이인데.
이거 아빠 줄 거야?
곰탱이가 뜯어가지고 지금 엄마 거기 보관해놓은 거잖아.
이거 따라간다.
이거 좀 식혀서 올려야 되지.
응. 입에 뭘 그렇게 묻히고 있어? 우유야?
<laughs> 주워달라고.
앉아. 앉아. 그게 뭐 재밌다고.
<laughs> 아까보다 재밌어서 계속 하고 있었어. 응?
어제 고기.
어제 했는데 오늘 해야, 하긴 해야겠네.
아이 맛있어.
머리가 난리 나서. 많아 이거 먹으면 돼.
먹고 있는데.
그리고 냉장고에 더 있어.
고기. 아이고 잘 먹어.
근데? 가자. 아야. 근데? 근데? 자고 싶어. 오, 오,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
아빠 어디 갔어?
<laughs> 왜 이렇게 못 찾았어? <laughs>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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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laughs> 응. 음, 이상한 노래 부르고 있지.
<laughs> 아빠. <laughs>
아까, 아까 웃어줬잖아.
믿었어.
어?
새로 요구르트 가진 거야.
그건 뭐야? 어? 어? 알아, 까꿍, 알아, 까꿍, 까꿍, 까. 야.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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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